이곳은 대한민국 최초이자 <laughs> 유일한 초당옥수수 가공 공장입니다.
어, 여기 옥수수 보관하는 냉장고거든요. 이 진짜 꿈에 그리던 꿈에 그리던 냉장고. 요거 거금 삼천만 원 들여서 들어온 <laughs> 독일제 냉장고입니다.
난 슈퍼 플렉스 알잖아 내 클래스야.
막 수확한 이후에 옥수수가 온도가 올라가거든요. 옥수수의 온도가 올라가면 당분 그 소모량이 심하기 때문에 금방 전분으로 바뀝니다. 그러면 옥수수가 당연히 맛이 없어지겠죠. 옥수수의 온도를 영 도 정도까지 낮추면 옥수수가 전분화되는 과정을 상당히 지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영 도로 온도를 낮춰놓고 나서 소비자분들께 배송을 하면 아주 신선한 음, 옥수수가 이제 배송이 될 예정입니다. 전체 크기는 한 오십 평 정도 되고 아마 계산상으로 봤었을 때 이 한 동 옥수수를 꽉 채우면 한 십오만 개 정도 어, 저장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. 그 재배 면적, 그 수확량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나긴 할 텐데 대략적으로 보면 하루에 한 오만 개에서 십만 개 정도, 그 정도씩 수확이 될 예정입니다.
아, 진짜 이 공장 지으려고 정말 힘들었는데 <laughs> 어찌됐든 다 완성시키고 나니까 너무 뿌듯하고요. 부지 규모가 천팔백 평 정도 되고요. 삼백 평 정도의 가공 공장 시설과 이제 수확한 옥수수를 저장할 수 있는 오십 평 규모의 냉장고 네 동, 그래서 총 이백 평 규모의 어, 저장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기존에는 막 여기저기 공장들 뭐 냉장 창고들 임대해가지고 막 눈칫밥 먹고, 아, 되게 좀 뭐랄까 좀 서러운 일도 많이 <laughs> 당했었는데, 어, 올해부터는 이제 직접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돼서 이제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되게 좋고요. 갓 수확된 옥수수를 제가 생각하는 이 조건에 맞게 더 신선한 옥수수를 앞으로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그게 지금 너무 기대되고 설렙니다.